다이어트 성공이라는 말을 들으면 머릿속에 그려지는 모습이 있을 것이다. 몸짱 연예인 같은 날씬한 몸매나 비키니 수영복을 입고 해변을 거니는 모습일 수도 있고, 혹은 건강검진 결과표, 상의 체중 감량 수치일 수도 있다. 하지만 우리 모두 알고 있듯이 그런 그림 속의 완벽한 모델들은 현실에서는 거의 찾아보기 힘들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항상 목표 달성에 실패할까? 그것은 바로 부정적인 감정 때문이다. 예를 들어 운동하러 가기 싫은 마음이라든지 맛있는 음식 앞에서 유혹을 뿌리치기 힘든 상황이라든지 하는 것들 말이다. 그리고 이것은 무의식 중에 일어나며 아주 강력하다.
만약 당신이 원하는 몸무게를 만들기 위해서 매일매일 새로운 자기암시를 한다면 어떨까? 좀 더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방법이라면 더욱 효과적이지 않을까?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는데 그건 바로 암시가 반드시 시각화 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바를 생생하게 상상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면 이러한 암시만으로 정말 살이 빠질까? 결론부터 말하자면 yes다. 실제로 수많은 연구 결과에서도 입증된 바 있으며 또한 본인 스스로도 체험했기 때문이다. 나는 이를 실천하기 위해 먼저 노트에다가 쓰고 싶은 글을 적었다. 이왕이면 추상적인 표현보다는 나한테 와닿는 실제 사례 위주로 적는 게 좋다. 다이어트 계획을 세울 때면 늘 의욕이 넘친다. 헬스장 회원권을 끊고 식단 조절을 하며 열심히 운동하면 금방 살이 빠질 것만 같다. 물론 마음먹은 대로 척척 진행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현실은 그렇지 않다. 작심삼일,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다. 며칠 지나면 금세 지치고 포기하고 싶어진다. 이럴 땐 시각화 기법을 활용해보자. 먼저 종이 위에 이루고 싶은 목표를 적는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지금 당장 취할 수 있는 행동을 적어본다. 나는 이미 다이어트에 성공했다. 나는 언제 어디서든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자세로 걷는다. 나는 기름진 음식을 싫어하고 좋은 음식으로만 내 몸에 채운다. 나는 나의 환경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며 최고의 컨디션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남들과 다른 유일한 존재이다. 나는 남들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다. 나는 나의 몸을 아끼고 사랑한다. 나는 내 몸에 활력을 주는 운동을 좋아한다. 나는 운동을 통해 내가 원하는 몸을 만든다. 내 몸은 건강하고 에너지가 넘친다. 나는 내 삶의 매 순간에 열정적이다. 나는 자신을 지지하며 내가 원하는 이미지로 바뀌고 있다. 나는 이미 다이어트에 성공했다. 나는 언제 어디서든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자세로 걷는다. 나는 기름진 음식을 싫어하고 좋은 음식으로만 내 몸에 채운다. 나는 나의 환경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며 최고의 컨디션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남들과 다른 유일한 존재이다. 나는 남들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다. 나는 나의 몸을 아끼고 사랑한다. 나는 내 몸에 활력을 주는 운동을 좋아한다. 나는 운동을 통해 내가 원하는 몸을 만든다. 내 몸은 건강하고 에너지가 넘친다. 나는 내 삶의 매 순간에 열정적이다. 나는 자신을 지지하며 내가 원하는 이미지로 바뀌고 있다. 나는 이미 다이어트에 성공했다. 나는 언제 어디서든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자세로 걷는다. 나는 기름진 음식을 싫어하고 좋은 음식으로만 내 몸에 채운다. 나는 나의 환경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며 최고의 컨디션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남들과 다른 유일한 존재이다. 나는 남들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다. 나는 나의 몸을 아끼고 사랑한다. 나는 내 몸에 활력을 주는 운동을 좋아한다. 나는 운동을 통해 내가 원하는 몸을 만든다. 내 몸은 건강하고 에너지가 넘친다. 나는 내 삶의 매 순간에 열정적이다. 나는 자신을 지지하며 내가 원하는 이미지로 바뀌고 있다. 나는 이미 다이어트에 성공했다. 나는 언제 어디서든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자세로 걷는다. 나는 기름진 음식을 싫어하고 좋은 음식으로만 내 몸에 채운다. 나는 나의 환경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며 최고의 컨디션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남들과 다른 유일한 존재이다. 나는 남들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다. 나는 나의 몸을 아끼고 사랑한다. 나는 내 몸에 활력을 주는 운동을 좋아한다. 나는 운동을 통해 내가 원하는 몸을 만든다. 내 몸은 건강하고 에너지가 넘친다. 나는 내 삶의 매 순간에 열정적이다. 나는 자신을 지지하며 내가 원하는 이미지로 바뀌고 있다. 나는 이미 다이어트에 성공했다. 나는 언제 어디서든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자세로 걷는다. 나는 기름진 음식을 싫어하고 좋은 음식으로만 내 몸에 채운다. 나는 나의 환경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며 최고의 컨디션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남들과 다른 유일한 존재이다. 나는 남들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다. 나는 나의 몸을 아끼고 사랑한다. 나는 내 몸에 활력을 주는 운동을 좋아한다. 나는 운동을 통해 내가 원하는 몸을 만든다. 내 몸은 건강하고 에너지가 넘친다.
나는 내 삶의 매 순간에 열정적이다. 나는 자신을 지지하며 내가 원하는 이미지로 바뀌고 있다. 나는 이미 다이어트에 성공했다. 나는 언제 어디서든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자세로 걷는다. 나는 기름진 음식을 싫어하고 좋은 음식으로만 내 몸에 채운다. 나는 나의 환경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며 최고의 컨디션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남들과 다른 유일한 존재이다. 나는 남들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다. 나는 나의 몸을 아끼고 사랑한다. 나는 내 몸에 활력을 주는 운동을 좋아한다. 나는 운동을 통해 내가 원하는 몸을 만든다. 내 몸은 건강하고 에너지가 넘친다. 나는 내 삶의 매 순간에 열정적이다. 나는 자신을 지지하며 내가 원하는 이미지로 바뀌고 있다. 나는 이미 다이어트에 성공했다. 나는 언제 어디서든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자세로 걷는다. 나는 기름진 음식을 싫어하고 좋은 음식으로만 내 몸에 채운다. 나는 나의 환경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며 최고의 컨디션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남들과 다른 유일한 존재이다. 나는 남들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다. 나는 나의 몸을 아끼고 사랑한다. 나는 내 몸에 활력을 주는 운동을 좋아한다. 나는 운동을 통해 내가 원하는 몸을 만든다. 내 몸은 건강하고 에너지가 넘친다. 나는 내 삶의 매 순간에 열정적이다. 나는 자신을 지지하며 내가 원하는 이미지로 바뀌고 있다. 나는 이미 다이어트에 성공했다. 나는 언제 어디서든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자세로 걷는다. 나는 기름진 음식을 싫어하고 좋은 음식으로만 내 몸에 채운다. 나는 나의 환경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며 최고의 컨디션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남들과 다른 유일한 존재이다. 나는 남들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다. 나는 나의 몸을 아끼고 사랑한다. 나는 내 몸에 활력을 주는 운동을 좋아한다. 나는 운동을 통해 내가 원하는 몸을 만든다. 내 몸은 건강하고 에너지가 넘친다. 나는 내 삶의 매 순간에 열정적이다. 나는 자신을 지지하며 내가 원하는 이미지로 바뀌고 있다.